호떡이 분들이랑 그리고 또 저희 팬분들, 미니분들이 많이 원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분장을 <laughs> 네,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
오늘은 지금 이제 원호가 정말 싫어하는 언더를 오늘 꼭 해야 돼요.
아, 진짜로?
네. 언더에 이제 검은기 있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오늘 하셔야 되면 어떡합니까?
왜냐면 내가 이렇게 이런 거 잘 어울리는 거 알고 있었거든. 원래. 네, 진짜 진짜 쓰면 안 돼요, 여러분. 저 나중에 어, 나 이거 얘기하면 나중에 뺏길까봐 내가 무서워. 나 <laughs> 아, 이제요? Everyday Christmas 얘기했어요? 뺏길까봐 내가 무서워. 나 <laughs> 아, 이제요? Everyday Christmas 얘기했어요? 즐거운 할로윈 보내시길 바라고요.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 오호호호.